반갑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당 경기에 대한 분석은 초안이며 실시간으로 변경되는 추천픽과 결장자, 이슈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는 영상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맥아서 에프씨와 오클랜드입니다. 맥아서는 스테요브스키 감독 체제 아래 화끈한 공격 축구와 끈끈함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비록 삼 패가 있으나 홈에서는 특유의 종소리 응원과 함께 강력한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핵심은 주포 소여로 팀 내 최다 득점을 책임지는 가장 확실한 무기입니다. 또한 수문장 쿠르토의 눈부신 선방은 오클랜드 에프씨의 날카로운 역습을 막아낼 최후의 보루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홈 이점을 살려 초반부터 강하게 밀어붙이며 정교한 패스로 선두 상대에게 시즌 세 번째 패배를 안기려 할 것입니다. 오클랜드 에프씨는 코리카 감독 지휘 아래 단 이 패만을 허용하며 안정적인 공수 밸런스로 우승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수비진의 리더 사카이는 풍부한 경험과 측면 수비 능력을 바탕으로 맥아서의 공세를 무력화할 핵심 자원입니다. 공격진에서는 코스그로브와 렌달이 날카로운 파괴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미드필더 하위슨의 정교한 경기 조율이 원정 흐름을 가져오는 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오클랜드 에프씨는 무리한 맞불 작전보다 탄탄한 수비 조직력을 유지하며 상대의 뒷공간을 노리는 효율적인 실리 축구의 진수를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오클랜드 에프씨는 올 시즌 가장 효율적인 축구를 구사하며 리그 최정상급의 공수 밸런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카이를 중심으로 구축된 견고한 수비진은 맥아서가 공략하기 매우 까다로운 방벽입니다. 하지만 맥아서 역시 홈 경기에서 저력이 상당하고 확실한 해결사인 소요를 보유하고 있어 쉽게 밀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맞대결은 어느 한쪽의 일방적인 흐름이 아닌 매우 치열한 접전 승부가 예상되는 구도입니다. 결국 두 팀은 경기 내내 팽팽한 균형을 유지한 끝에 승점 한 점씩을 나눠 갖는 무승부 시나리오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이집트와 베냉입니다. 이집트는 포백 위에 두 명의 수비형 미드필더를 두는 촘촘한 이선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아슈르가 포백 앞에서 앵커 역할을 맡아 좌우 스윙 패스로 템포를 조율하면 마르무시와 살라가 상대 수비 사이 공간을 파고듭니다. 마르무시는 스피드를 활용해 라인을 찢는 직선적 침투가 강점이며 살라는 측면에서 안쪽으로 접고 들어와 정교한 왼발 마무리나 cutback을 시도합니다. 이선 전체가 유기적인 원투 패스와 침투를 섞어 박스 근처 슈팅 각도를 생성하는 패턴을 보입니다. 볼을 잃으면 전방 압박을 가해 점유 시간을 늘리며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장신 자원의 경합과 세컨볼 집중력으로 슈팅 볼륨을 유지합니다. 베냉은 수비 라인을 낮게 내리고 촘촘한 블록을 구축하는 데 집중합니다. 최전방의 토시는 침투를 노리지만 팀 전체가 내려앉을 때 미드필더진과 고립되는 문제를 겪으며 측면의 알로코 역시 지원 부족으로 수적 열세에 막히는 장면이 잦습니다.
중앙의 다알메이다는 태클 능력이 좋으나 포백과의 간격이 벌어지면 넓은 공간을 혼자 커버해야 하는 부담을 안게 됩니다. 특히 중원이 측면으로 끌려 나갈 때 중앙 포켓이 열리며 전진 패스를 허용하는 약점이 있고 역습 상황에서 하프스페이스를 쉽게 노출하며 수비 조직이 흔들립니다. 전방 압박의 강도가 낮아 세컨볼 주도권을 내주기 쉬우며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저하와 함께 라인 유지력이 떨어지며 전체적인 수비 밀도가 낮아지는 흐름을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번 매치업은 아슈르를 축으로 상대 블록을 흔드는 이집트의 정교한 공격과 베냉의 선수비 후역습 전략이 충돌하는 구도입니다. 이집트는 좌우 패스로 공간을 만든 뒤 마르무시와 살라가 포켓 지역을 침투하며 수비 균형을 무너뜨리는 데 탁월하며 즉각적인 전방 압박으로 점유율을 유지해 경기 주도권을 놓치지 않습니다. 반면 베냉은 토신과 알로코가 역습을 노리지만 라인이 처지며 발생하는 전방 고립과 다알메이다의 수비 부담 가중으로 인해 이집트의 침투를 막아내기 버거울 전망입니다. 결국 전술 완성도와 마무리 클래스에서 앞선 이집트가 후반으로 갈수록 집중력이 떨어지는 베냉의 빈틈을 공략하며 공세의 결실을 맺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집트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나이지리아와 모잠비크입니다. 나이지리아는 수비 라인을 파고드는 오시멘의 폭발적인 움직임과 힘을 앞세워 상대를 압박합니다. 추쿠에제가 오른쪽에서 중앙으로 접어 들어오며 수비를 유인하면 루크만이 박스 근처에서 유기적인 패스와 침투로 공간을 창출하는 삼각편대 공격이 위력적입니다. 중원은 볼을 안팎으로 순환시켜 상대 블록을 흔든 뒤 전진 패스로 박스 앞을 공략하며 이선의 전진에 맞춘 풀백들의 오버래핑으로 측면 수적 우위를 확보합니다. 특히 피지컬을 활용한 세컨볼 경합 우위를 통해 전방 점유 시간을 늘리며 본인들이 원하는 템포로 경기를 설계하는 데 능숙한 모습입니다. 모잠비크는 라티포의 체격을 활용해 롱볼을 버텨주며 이선의 기회를 넘겨주는 전개에 의존합니다. 측면의 카타모는 빠른 스피드로 뒷공간을 공략하나 좁은 지역에서의 세밀한 돌파는 다소 제한적입니다. 단독 수비형 미드필더 아마데는 넓은 수비 범위를 홀로 감당하며 측면 공간을 노출하는 약점을 노출합니다. 중원은 짧은 패스보다 단순한 역습과 롱볼에 치중하며 강한 압박 상황에서 고전하는 모습이 뚜렷합니다. 특히 수비 라인을 내리는 과정에서 박스 앞 공간 관리가 불안정하며 풀백의 느린 복귀로 인해 측면 cutback 대응력이 떨어집니다. 세트피스에서도 마킹 실수가 잦아 세컨볼 찬스를 자주 허용하는 등 수비 조직력에서 허점을 드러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나이지리아는 루크만을 기점으로 추쿠에제가 수비를 유인하고 오시멘이 라인 사이를 파고드는 정교한 공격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박스 주변에서 이루어지는 유기적인 패스워크로 상대 시선을 분산시킨 뒤 침투하는 패턴이 매우 날카롭습니다. 이런 공세가 지속되면 모잠비크 수비 라인은 깊게 내려앉을 수밖에 없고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중원과의 간격 벌어짐은 박스 앞 공간 노출로 이어집니다. 반면 모잠비크는 라티포를 향한 롱볼 위주의 단조로운 전개에 치우쳐 있어 나이지리아의 강한 압박을 뚫어내기에 역부족입니다. 카타모의 속도를 활용한 역습도 나이지리아의 대비를 뚫고 박스 안까지 도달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점유율과 지역 장악력에서 우위를 점한 나이지리아가 경기 주도권을 쥐고 슈팅 볼륨을 높여갈 공산이 큽니다. 특히 시간이 흐를수록 모잠비크 수비형 미드필더의 체력 부담이 가중되면서 후반 육십 분 이후에는 수비 간격이 무너질 여지가 많습니다. 나이지리아는 이 틈을 타 오시멘의 마무리 능력을 극대화하며 유리한 흐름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나이지리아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레스터시티와 웨스트브로미치입니다. 레스터시티는 전방 압박과 측면 수적 우위를 통해 경기 주도권을 쥐려 합니다. 리드는 측면과 하프스페이스를 오가며 박스 근처 슈팅과 침투로 위협적인 공격 옵션 역할을 수행하며 왕성한 활동량으로 상대 빌드업을 방해하고 팀 라인을 끌어올리는 역할까지 맡습니다. 중앙의 제임스는 에너지 넘치는 움직임으로 중원 압박과 전진 러닝을 병행하며 특히 박스 안 뒷공간 침투를 통한 세컨 찬스 마무리가 공격의 핵심 축입니다. 수비 비중이 높은 차우두리는 강한 태클과 인터셉트로 상대 역습을 초기에 차단하며 전방 인원 투입에 따른 라인 붕괴 위험을 방어합니다. 전방에서 안쪽으로 좁혀 들어오는 패턴으로 슈팅 기회를 꾸준히 만들지만 특정 공격 방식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 상황에 따른 유연한 전술 변화는 다소 늦다는 약점이 있습니다. 웨스트브로미치는 직선적인 전개와 크로스 위주의 공격 컬러를 지향합니다. 수비 중심 헤게베는 피지컬과 제공권 경합에 강점이 있으나 라인 컨트롤 속도가 느려 뒷공간 노출 리스크를 상시 노출합니다. 측면의 월레스는 직선적인 드리블 돌파 후 낮고 빠른 크로스로 팀의 전진을 주도하며 중원의 몰럼비는 왕성한 활동량으로 압박과 세컨볼 경합에 기여합니다. 다만 공격 루트가 월레스의 측면 돌파에 편중되어 패턴이 다소 단조롭고 공격 전개 시 벌어지는 수비 간격과 하프스페이스 관리 부재는 경기 중후반 치명적인 약점으로 작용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번 매치는 양팀 모두 주력 패턴 외에 plan B가 부족하다는 공통점을 가집니다. 레스터시티는 리드의 침투와 제임스의 box to box 러닝을 축으로 삼고 차우두리가 뒤를 받치며 꾸준히 공격을 시도합니다. 웨스트브로미치는 헤게베의 수비를 바탕으로 월레스와 몰럼비가 측면과 이선을 흔들며 뒷공간을 노리는 전술을 구사합니다. 다만 일정 병행으로 인한 주전들의 체력 저하가 극심해 후반으로 갈수록 압박 조직력이 무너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웨스트브로미치는 체력이 떨어지면 롱볼 위주의 단순한 패턴으로 전술 완성도가 급격히 낮아지는 약점이 있습니다. 반면 중원의 유지력이 상대적으로 나은 레스터시티가 리드와 제임스의 하프스페이스 공략을 통해 느슨해진 틈을 파고들며 유리한 흐름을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레스터시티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오늘 준비한 분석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정보로 여러분을 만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적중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